안녕하십니까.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부활주일부터 성령 강림절까지 오십 일간 뜨거웠던 기도 대장정이 막을 내렸습니다. 기도 생활 잘 유지하고 계시지요? 오십 일 작정기도회에 이어서 찬양과 기도로만 진행되는 우리 교회 주일 오부 예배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연세 가족들, 홍진의 기자가 전합니다.
올해로 십사 년째 열린 연세가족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기도회가 마무리됐습니다. 그 오십 일의 대단원을 하나님 앞에 감사로 마무리하는 결산 예배를 지난 유월 사일 예루살렘 성전에서 진행했습니다. 총 오십 일 동안의 기도의 결산은 매해 진행되는 믿음의 스케줄의 마무리가 아닌 새로운 기도 생활의 시작입니다. 이에 우리 연세가족들은 계속해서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일 저녁 진행되는 연세가족 저녁 기도회, 수많은 연세가족들이 기도의 자리에 나와 기도하고 있습니다. 청년회는 세상 문화의 미혹을 이기기 위해 매일 기도하며 삼 일 예배와 금요철야 예배 후에도 함께 모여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작정 기도를 통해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얻은 여전도회는 매일 교회에서 기도하며 또한 가정에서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십 일 작정 기도 후에 이제 오늘 있는 그 기도 모임에 사실 좀 고민을 했었는데 거리가 있다 보니까 그렇지만 또 같이 하는 중보 기도 모임에 와서 또 기도하고 싶고, 또 기도 가운데 오십 일 작정 기도를 통해서 이번 작정 기도는 좀 더 더 이렇게 받은 은혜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 기도의 자리가 또 더 사모가 되었고, 그래서 또 이렇게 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기도 오십 일 작정 가운데 응답하신 주님께서 계속 계속 이 기도 가운데 이어서 또 역사하실 것을 또 믿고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또 함께 기도하러 오게 되었어요.
매일 오전 쉬지 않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연세가족 삼백 명의 기도용사들은 기도의 사명자로서 주님 일을 위해 애절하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용사들과 중보기도 사역자들의 기도가 있기에 지구촌 실천목회연구원, 부흥성회, 공예배 등 담임 목사님의 영혼 구원의 사역이 연장되며 삶의 호흡도 생명도 연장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마지막 때의 모든 징조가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 연세가족들을 단 한 사람도 지옥에 보내지 않겠다는 구령의 정신으로 윤석전 담임 목사는 오부 예배를 진행할 것을 성령의 감동으로 선포했습니다.
작년부터 코로나를 이렇게 지나오면서 담임 목사의 기도할 때마다 항상 강하게 온 감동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실천하려고 합니다. 이제 사부 예배를 마치면 우리 교회는 이제 예, 저녁이 오부 예배를 기도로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기도해야 살고 여러분이 기도해야 삽니다. 네.
주의 사자를 통해 선포된 성령의 말씀을 곧 나 자신에게 하는 말씀으로 듣고 움직인 연세가족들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성전에 나와 오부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이때 연세가족들은 받은 은혜와 믿음을 지키기 위해 진실한 고백으로 눈물의 찬양을 하며 두 손을 번쩍 들고 들으실 주님께 애절하고 간절하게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내 영혼의 비참함을 더 알게 해주셔서 이제는 오부 예배 가운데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하고 내 영혼도 이제 귀신의 처소가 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전이 되고 싶다고 느꼈습니다.
진짜 내가 지금 죽으면 어떨까 지금 생각하면 지금 이렇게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더더욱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려고 노력하고 어떻게 해서든 지금 내 육신을 한계를 끼치는 내 육신의 한계를 넘어서자라는 느낌으로 몸부림치면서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청년의 때처럼 마음 다해 어, 찬양하고 또 그 찬양 받은 은혜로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어, 은혜 받은 시간이었고요. 또 정말 내 영혼 이렇게 마지막 때에 더 기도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내가 이 때를, 이 기도할 수 있는 때를 놓치지 않고 정말 이 시간 더 부르짖어 어, 영혼의 때를 내 어, 주님 오실 그날을 준비하게, 어, 준비해야겠다 더 어, 마음 먹고 또 기도하면서 또 그때를 위해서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었기에 날마다 쉬지 않고 기도하신 예수 그리스도. 습관을 좇아 기도하셨던 우리 주님처럼 모든 연세가족 역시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 마지막 때 나를 믿음에서 무너뜨리려는 마귀, 사단, 귀신 역사를 끝까지 기도로 이겨 승리하며 주님 재림의 날, 나를 부르시는 그날에 공중에서 주를 뵙고 슬픔도 고통도 괴로움도 없는 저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연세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홍진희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할 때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예수의 복음을 듣고 죄를 회개한 우리에게도 성령을 보내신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 교회는 성령 강림절 부흥성회를 열었습니다. 배지혜 기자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성령 강림절을 앞둔 지난 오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성령 강림절 부흥성회를 진행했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을 본문으로 삼위일체가 되시는 성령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성령이 오신 이유는 우리가 예수 피로 구원받았음을 인치고 보증하기 위해서요. 또한 우리를 통해 주님이 하신 사역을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을 전한 강사 목사는 우리가 내 안에 성령이 내주하신다 하면서도 성령을 인정하지 않고 무시했던 죄를 지적했습니다.
내 안에 성령이 임했다면 성령이 못 오는 분인가를 못 들어왔나를 알아야 되잖아요. 왜 오셨어요? 첫째는 내가 예수 피로 구원받았음을 인치고 보증하러 오셨다. 그리고 나를 통해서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주님이 하신 사역을 그대로 하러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은 왜 그 성령이 확실하게 내 안에 내주에 계시다면서도 여러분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안 합니까?
또 신앙생활이란 성령을 일하시게 하는 것이니 성령 받은 자들은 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성령의 일을 해야 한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연세가족들은 성령을 무시한 죄, 성령의 감화 감동에 불순종함으로 쓰임받지 못한 죄를 깨달아 눈물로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아멘.
오전 성회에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을 본문으로 말씀을 전한 윤대곤 총괄 상임 목사는 예수 믿는다는 것은 죄사함의 약속을 믿는 것이요.
예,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 아, 있다 없다가 아니라 인격적인 분으로서 우리와 의사소통하시기 원하시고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늘 강단을 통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는 곧 회개니 죄를 회개해 거룩함을 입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고 독려했습니다.
어, 성령을 받았으면 이제 성령이 내 안에 주인이 되시게 하고 이제 육신의 주장을 하는 이 내 안에 자신은 없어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예, 성령에 순종해야 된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이렇게 근무의 스케줄이나 그리고 휴가 일정 같은 것도 분명히 신앙생활을 좀 더 잘할 수 있는 스케줄을 짤 수 있음에도 좀 더 굳이 그렇게 가지 않고 육신의 정욕을 찾고 육신이 좀 더 편안한 그런 쪽으로 자꾸 성령의 감동을 제한하고 불순종했던 모습들이 많이 회개가 됐습니다.
네, 주님께서는 이번 성회를 통해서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과의 사이를 회복하게 하셨고, 그리고 이제는 성령님을 더욱더 잘 모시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런 사모한 마음 가운데에 더욱더 기도함으로써 어, 이 성령님을 더욱더 잘 모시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 남은 하반기도 성령님께서 주신 열매와 은사로 더욱더 쓰임 받으며 날마다 그렇게 승리하는 신앙생활, 영적 생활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이적을 매 설교 때마다 직접 보고 있습니다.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육체적 상황에도 불구하고 강단에 올라 말씀을 전하는 담임 목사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그 뒤에는 연세가족들의 기도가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담임 목사를 통해 성령이 일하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나를 통해 내 안에 계신 성령님만 일하시도록 철저히 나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 오직 기도와 성령 충만으로만 가능합니다. 천국 가는 이 길 가운데서 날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의 능력과 역사를 나타내는 모든 연세가족이 되길 소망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배지혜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전도 결과 보고대회 및 하반기 전도 결의대회가 유월 십칠일 안디옥 성전에서 있었습니다. 기관장들의 발표로 상반기 시작 인원 대비 정착 및 결신된 수를 살펴보고 연세가족들은 남은 하반기 동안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전도자로 서자는 구호를 외치며 다짐했습니다. 이날 윤석전 담임 목사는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 만큼 영혼 사랑하는 애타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며 신부의 믿음으로 들림받자고 격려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연세가족은 마음 쏟아 전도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기도로 주님의 심정을 구하며 전도에 힘쓸 것을 결의했습니다. 빌리 그레함 전도대회 오십 주년 기념대회가 지난 유월 삼일 토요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열렸던 빌리 그레함 한국 전도대회는 연인원 삼백이십만 명이 참석해 한국교회의 부흥을 일으키고 기독교 발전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를 재현하며 당시의 영적 사모함을 회복하고자 열린 오십 주년 기념대회에 연세가족들도 일만 명 찬양대에 자원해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살아계신 주, 할렐루야를 불러 감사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팔일 성령 강림절 감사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성령으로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라는 제목으로 성령 충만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천국에서 살자고 설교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연세 가족들은 성령님을 내 안에 주인으로 모셨지만 인정하지 않고 마음 쏟아 복음을 전하지 못한 죄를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이날 오후에는 성령 강림절 축하 행사로 제십팔 회 도전 성경 속으로가 진행됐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범위로 문제가 출제됐고 삼백여 명의 예선 응시자 중 칠십 명이 본선에 올라 선의의 경쟁을 펼쳤습니다. 연세가족들도 현수막과 막대풍선 등을 동원해 출전자들을 응원하면서 성경 퀴즈를 함께 풀어나갔습니다. 뜨거운 열기 속에 진행된 이날 충성된 청년의 최상명 형제와 김효진 자매가 공동 우승했고 함께한 연세가족들도 성경을 더 깊이 읽어야겠다는 다짐을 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칠일 제십팔 회 지역주민초청 한마음잔치가 우리 교회 앞마당에서 열렸습니다. 비가 오는 날씨였지만 연세가족들은 지역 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심하게 행사를 진행해 나갔습니다. 아이들이 신나게 탈 수 있는 놀이기구들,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음식을 양껏 먹을 수 있는 먹거리 부스, 할인된 가격에 질 좋은 상품들이 지역 주민들을 반겼고 아이들과 어른들 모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 초청되어 온 사람들을 향해 윤대곤 총괄상임 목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모두 함께 예수 믿고 천국 가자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초청되어 온 이들은 말씀을 듣고 등록카드를 작성하며 예수 믿기로 결신했습니다. 궂은 날씨 속에서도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살리는 주님의 사역에 우리 교회와 연세가족을 사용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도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주께 드릴 나의 열매 중간 결산하는 달인데요. 새해를 시작하면서 다짐했던 성경 읽기, 기도 생활, 전도와 충성의 계획들 어느 만큼 실천하고 계신지 돌아보고 남은 하반기에 더욱 좋은 열매 거둘 수 있도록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정비해야겠습니다. 유월 이십팔일부터 열리는 맥추감사절 부흥성회를 인도하실 윤석전 담임 목사의 영육 강건함을 위해서 애절하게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사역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와 연세가족을 사용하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